세차 터빈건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1분의 1 플러스 1 독일 5000W 초고출력 열풍 제설기 차량용 폭력 터빈 선풍기를 주목하세요. 이 강력한 무선 에어건은 5000W의 초강력 출력으로 먼지와 눈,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rtlist.io.
무선 설계로 이동이 자유로워 작업 공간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바람은 세차뿐만 아니라 차량 내부 청소, 공사 현장, 겨울철 제설 작업까지 폭넓게 활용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내구성과 효율성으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며 강력한 성능이 필요한 모든 작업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강력한 바람의 힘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